제가 이제 파악하기로는 김문수 전 후보는 당대표는 안 나가시고 경북도지사를 나가시려고, 예, 고향이 경북 영천이시거든요.
어딜 나가요 그러면? 경북지사 취재.
그래서 나머지 나의 정치 인생은 고향 발전을 위해서 하겠다라는 명분도 있고, 그 밑에 좀 딸린 식솔들이 많이 있잖아요.
아. 예. 아. 아, 이번 대선 준비하면서.
예, 경북도지사 하게 되면은 또 여러 가지로 자리도 나눠줄 수 있고, 본인 마음이 좀 그렇게 쏠려 있고, 한 분을 제외한 참모들은 경북지사 나가셔야 됩니다.
예. 예.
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, 그 한 분은 이제 김재원 전 비서실장은 대구시장 나가야 되니까 당대표 하셔가지고 저 공천 주셔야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?
어, 재원?
이제 그래서 대단히 좀 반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.
이게 무슨 뭐 일자리 사업, 취로 사업도 아니고 가면은 그냥 내가 주머니에 있던 거 꺼내 가는 거예요?
음.
어, 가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?
음.
거기 있는 분들은 그냥 그렇게 내려오시면 <laughs> 예, 여기, 여기 있습니다. 자리 가져가세요라고 드려야 되는 건가요?
예.
그것도 굉장히 좀 가슴 아픈 얘기고, 그리고 뭐 주변 사람들의 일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대구 내 고향 명분을 삼아서 간다?
음. 음.
그것도 굉장히 염치 없는 얘기고 부끄러운 얘기여서 글쎄 그게 과연 실현 가능할까?